Keeping you in the right direction.
지난 일월 신차로 등록된 승용차 십사만 이천삼백이십팔 대의 외형 및 차급별 현황을 확인해봤다.
Confidence may fall. I'll be here as your foundation. And I say, hey, yo, just let it go. Your struggles won't remain. And I say, hey, yo, we're holding hope.
에스유브이는 기아 쏘렌토, 해치백은 기아 모닝, 알브이는 기아 카니발, 픽업트럭은 쌍용 렉스턴 스포츠, 쿠페는 메르세데스 벤츠 E클래스 쿠페, 컨버터블은 비엠더블유 사 시리즈 컨버터블, 왜건은 볼보 브이구십이 가장 많은 선택을 받은 것으로 확인됐다. 차급별 신차 등록 현황에서 중형 일 위는 중형 에스유브이인 기아 쏘렌토가 차지했다. 준중형은 현대 아반떼, 준대형은 현대 그랜저, 소형은 현대 코나, 경형은 기아 모닝, 대형은 기아 카니발의 신차 등록 대수가 가장 많았다. 이월부터는 싼타페와 넥쏘, 케이쓰리, 벨로스터, 렉스턴 스포츠 롱바디 등 각각 외형과 차급이 다른 다양한 신차들이 출시됨에 따라 외형별, 차급별 신차 등록 현황도 변화가 예상된다.
A whole lot of good on my mind. And I know that right now I'd like to play the part.